예, 안녕하십니까. 내가 이혼 전문 변호사다의 저자 솔로몬입니다. 오늘은 저희 솔로몬이 운영하는 블로그 솔로몬 이혼 이야기에 미성년 자녀에 대한 양육권, 친권, 무조건 엄마가 유리할까라는 주제로 글을 써드렸습니다. 해당 글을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혼 소송에서는 통상 네 가지가 다투어집니다. 첫 번째, 이혼 사유의 존재, 두 번째, 위자료, 세 번째, 재산분할, 네 번째, 만 십구 세가 안 된 미성년 자녀가 있다. 그러면 그 친권자, 양육자, 양육비 면접교섭에 대해서 다투어지죠. 이렇게 네 가지가 통상 다투어집니다. 근데 이혼 소송에서 두 가지 타입의 소송이 소송기간이 길어져요. 그 첫 번째가 뭐냐면 특별한 이혼 사유가 없이 원고가 이혼 소송을 제기했다. 근데 피고는 이혼하고 싶어 하지 않는다. 소송기간이 길어집니다. 또 다른 하나는 서로가 미성년 자녀에 대한 친권자, 양육자로 지정되길 원하는 소송. 그런 경우에도 소송기간이 굉장히 길어지죠. 통상은 이 년 이상 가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그만큼 서로가 양육권, 친권을 주장하면 아주 치열한 싸움이 된다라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법적으로는 미성년 자녀의 친권자, 양육자를 정함에 있어서 오로지 자녀의 성장과 복지 측면을 고려해서 정하도록 되어 있죠. 법적으로는. 하지만 성장과 복지라는 용어 자체가 어떻습니까? 추상적이죠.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그 적용이 쉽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빠 측보다는 자녀가 더 편안해야 하는 엄마, 그동안 자녀와 더 많은 시간을 보냈을 엄마, 가사 육아에 더 익숙한 엄마가 양육자, 친권자로 지정되는데 유리하게 작용하는 것이죠. 특히나 요즘 들어서 그 경향이 더 뚜렷해지는 것 같습니다. 자, 과거에는 어땠습니까? 불과 십오 년 전, 이십 년 전만 해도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 당시에는 대가족 사회여서 미성년 자녀들이 외가보다는 친가, 즉 친할머니, 친할아버지, 고모, 삼촌들과 함께 생활을 하는 경우가 많았죠. 게다가 호적제도까지 있어서 자녀들이 두 개의 호적에 입적되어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친가의 자손이라는 사회적 인식이 팽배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는 친권자, 양육자로 거의 아빠가 지정이 됐죠. 엄마로 지정되는 경우는 거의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호적제도가 폐지됐죠. 핵가족 사회가 돼서 대부분은 친가와 독립해서 살고 있죠. 특히나 요즘에는 친할머니, 친할아버지보다는 외할머니 양육도움을 받아 양육하는 경우가 더 많아졌죠. 게다가 가사육아를 아빠보다는 엄마가 더 담당하다 보니 자녀들이 엄마 그리고 외가와의 관계가 더 친밀해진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과거와 다르게 아빠가 아닌 엄마가 자녀에 대한 친권자, 양육자로 지정되는데 훨씬 더 유리해진 겁니다.
하지만 그렇더라도 무조건 아이 엄마가 친권자 양육자로 지정되는 것은 아니죠. 아빠도 가능성이 있다. 즉 엄마가 유리하긴 하지만 무조건 그렇진 않고 아빠 측도 전략적으로 소송을 수행하면 양육자 친권자로 지정될 수 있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렇게 아빠가 친권자 양육자로 지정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떤 조건이어야 되느냐. 이거는 반대로 해석하면 엄마가 친권자 양육자로 더 유리하게 하려면 어떤 조건, 어떤 여건이 만들어져야 되느냐로 설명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이혼 소송 중 부부가 별거하고 있는데 아이 아빠가 아이를 현실적으로 양육하고 있다? 그럼 유리해집니다. 왜 그러냐면 법원은 현재의 상태를 존중해서 현 상태를 유지하려는 경향이 매우 강합니다. 그 이유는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세 가지를 설명을 이 자리에서 드리기는 좀 복잡하고 나중에 시간이 되면 그 이유를 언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간에 법원은 현 상태를 유지하려는 경향이 크다. 언제? 양육자 친권자를 정함에 있어서. 그러다 보니 현재 미성년 자녀를 아빠가 현실적으로 양육하고 있고 그 양육이 안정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 그러면 친권자 양육자로 아빠가 지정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자, 두 번째, 자녀들과의 친밀도가 엄마보다는 아빠가 더 높다? 그러면 양육자로 지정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한번 싸워볼 만하다라는 거죠. 실제로 양육자 친권자의 싸움이 치열하다 그러면 어떤 절차가 이루어지냐면 법원의 면접교섭실이라고 있습니다. 거기에 아빠, 엄마, 아이들을 같이 한 공간에 두고 판사님과 가사조사관이 이렇게 지켜봅니다. 그래서 누구랑 있을 때 더 편안해 하는지 이런 것들을 보는 거죠. 또 면접교섭 과정에서 뭐 아빠에게 있다가 엄마로 갔다가 엄마에게 있다 아빠로 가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할 거 아닙니까? 그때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 또 만나는 모습을 또 지켜봅니다. 실제로 많이 합니다. 그러면은 예를 들면 면접교섭에서 아빠로 있다가 엄마로 가는데 막 아빠로한테 떨어지기 싫어해요. 엄마한테 가기 싫어해요. 그럼 아빠가 유리해지는 거죠. 근데 엄마에게서 아빠로 가는데 아빠를 향해서 두 팔을 벌리고 아빠 하면서 가고 엄마는 뒤돌아보지도 않는다. 그러면 양육권 싸움을 해볼만 합니다. 그런 여건이라면. 친권 양육자를 정할 때 법원은 자녀와의 관계가 어느 쪽이 더 친밀하고 자녀들이 편안해 하는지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러한 점을 굉장히 크게 고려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자녀들의 관계에 있어서 엄마보다 아빠가 더 친밀하다? 그러면 양육자, 친권자 지정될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 한번 싸워볼 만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세 번째, 만 십삼 세 이상인 자녀가 아빠와 함께 살기를 간절히 원해요. 그러면은 양육자, 친권자, 아빠라도 싸워볼 만합니다. 왜냐하면 가사소송법, 가사소송규칙이 자녀 나이가 만 십삼 세 이상인 경우에는 친권자, 양육자를 정함에 있어서 자녀의 의사를 청취하도록 규정하고 있죠.
물론 그 의사가 절대적인 건 아니지만 판사의 입장에서는 그 자녀의 의사를 나몰라라 할 수만은 없습니다. 그래서 아빠와 함께 살고 싶다는 의사를 표현하면 그 자녀들의 의사가 양육자 친권자로 아빠가 지정되는데 많이 유리하게 작용을 하는 것이죠. 자, 그렇다고 해서 자녀의 나이가 만 십삼 세 이하다, 그러면 전혀 고려하지 않느냐? 아닙니다. 법원은 그러한 경우에도 자녀의 의사를 존중합니다. 그래서 인기관리를 잘 할 필요가 있다. 양육자 친권자로 지정되려면 이라는 말씀입니다. 네 번째로 재산의 규모와 경제력이 아빠가 엄마보다 월등하게 높다. 그래서 자녀의 학업이나 진로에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다. 그러면 양육자 친권자로 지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원칙적으로 양육자 친권자로 지정되는 데 있어서 경제력은 그렇게 많이 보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경제력을 굉장히 많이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착각하고 계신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양육자 친권 싸움이 있으면 취직하라고 막 해요. 전업주부로 계신데 취업하라고 막 하는 그런 사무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이게 잘못 알고 있는 겁니다. 경제력은 그렇게 많이 보지 않아요. 실무 경험이 없어서 그런 착각을 하는 것인데, 왜냐하면 경제적 능력이 적은 쪽이 양육자 친권자로 지정되면 돈 많이 버는 사람한테 양육비를 많이 지급하도록 하면 되잖아요. 그러면 그 돈을 받아서 애기 잘 가리키고 키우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경제력은 양육자 친권자로 지정되는 데 있어서 그렇게 크게 고려되는 요소가 아니죠. 하지만 아빠의 재산적 규모나 경제력이 엄마보다 월등히 높거나 아니면 자녀에게 특별한 재능이나 신체적 결함이 있어서 통상의 양육비로는 뒷받침이 되지 않는 경우 경제적 능력이 많이 고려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판결이 선고되는 경향을 보면 그러한 경향이 강하게 나타남을 알 수 있죠. 이건 경험에서 알 수 있는 겁니다. 교과서에 나오는 내용이 아니에요. 소송을 수없이 하다 보면 터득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재벌하고 이혼을 한다. 그러면 대부분의 친권 양육권은 재벌 쪽으로 갑니다. 뭐 그런 이유입니다. 뭐 그 재벌까지 아니어도 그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난다 하면 영향을 끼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요약을 해보면 과거와 달리 요즘에는 미성년 자녀의 친권자 양육자로 엄마가 지정되는 경향이 아주 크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네 가지 조건 중에 한두 개가 된다든지 그러면 얼마든지 아빠도 친권 양육권 다툼을 해볼 만하다. 이렇게 내용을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만약에 아빠 측이 자녀의 양육자 친권자로 지정되길 원한다? 그러면 제가 앞서 설명해 드린 내용의 조건을 만들어서 소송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 솔로몬이 이혼 소송에서 아이 아빠가 친권자 양육자로 지정되도록 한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몇 개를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는데 그 사례를 함께 링크를 해드렸으니까 해당 글에서 링크를 타고 들어가셔서 한번 읽어보시면 아, 이렇게 싸우면 아이 아빠도 친권자 양육자로 지정될 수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아이 엄마는 이 조건이 되면 유리한 데다가 더 유리해지는 거죠. 그런 말씀이고, 보통 아빠인 경우에 양육권 친권을 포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키우고 싶은데 여건도 되는데, 그러한 경우에는 아이 아빠도 양육권을 가져오고 싶다 그러면 요 사례들을 참고를 하셔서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도 또 유익한 정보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